지금부터 시작되는 질문에 빠르게 대답해 주시면 됩니다. 이름이 뭐예요?
설이요.
하스미입니다.
엠비티아이는?
아이엔에프제이입니다.
이엔에프피입니다.
뭐 타고 오셨나요?
차.
서브웨이.
이불 없이 잠자기, 베개 없이 잠자기.
베개 없이 잠자기.
베개 없이 잠자기.
평생 비행기 타기 금지, 평생 자동차 타기 금지. 지하철 비행기는 가능.
비행기 타기 금지.
평생 자동차 타기 금지.
모처럼 황금 연휴 집에서 쉬기, 여행 가기.
집에서 쉬기.
집에서 쉬기.
열 살로 돌아가기, 지금 그대로 지내기.
열 살로 돌아가기.
열 살로 돌아가기.
친구처럼 편한 사람, 어색하지만 설렘이 가득한 사람.
친구처럼 편한 사람.
친구처럼 편한 사람.
콜라, 사이다.
콜라.
사이다?
육류 해산물.
육류?
해산물?
후라이드 치킨, 양념치킨.
양념치킨.
프라이드 치킨.
바지, 치마.
바지.
치마.
평생 얼짱, 평생 몸짱.
평생 얼짱. <laughs>
평생 얼짱.
출근 전 밥 챙겨 먹기, 출근 전 더 자기.
챙겨 먹기.
더 자기.
완전 J인 사람과 여행 가기, 십 분 단위로 계획. 완전 P인 사람과 여행 가기.
제이인 사람과 여행, 여행 가기.
완전 P인 사람.
여름 내내 히터 틀기, 겨울 내내 에어컨 틀기.
겨울 내내 에어컨 틀기.
여름 내내 히터 틀기.
토요일에 출근하기, 평일에 두 시간 야근하기.
토요일에 출근하기.
평일에 두 시간 야근.
출근길 앉아서 한 시간 가기, 출근길 지하, 지옥철 서서 이십 분 가기.
앉아서 가기.
전자, 전자요.
평생 힙합만 듣기, 평생 발라드만 듣기.
평생 힙합만 듣기.
평생 힙합만 듣기.
순간 이동 능력 갖기, 변신 능력 갖기.
순간이동 능력 갖기.
순간 이동 능력 갖기.
카톡 확인 바로바로 하는 편, 카톡 시간 될 때 몰아서 보는 편.
몰아서 보는 편.
시간 될 때 몰아서 보는 편입니다.
즉흥적으로 여행하기, 계획 세워서 여행하기.
계획 세워서 여행하기.
즉흥적으로 여행하기.
쉬는 날 집에서 쉬기, 친구 만나기.
집에서 쉬기.
집에서 쉬기.
해외여행은 휴양지 아니면 볼거리 많은 관광지.
휴양지.
휴양지.
지금 느낌을 한마디로 말한다면?
예. <laughs>
떨, 떨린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내연추입니다. 라이브 아이돌 코리아, 이번에 함께 해주실 분들은 바로 멜로우시로 분들을 모셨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너무 반가워요. 여러분 혹시 어떻게 지내셨나요?
저희는 이틀, 이틀 전에 겜바하고, 응, 겜바, 겜바하며 지냈어요. <laughs> 크크.
<laughs> 겜바 이외에 멜로우시로에 <laughs> 어떤, 어떤 일정이 없으신 건가요? 네, 그렇다고 합니다. <laughs> 스피드 인터뷰 해보셨는데 어떠셨나요?
재밌었어요. 응.
조금 어려웠어요. 즉흥적이다 보니까. <laughs>
시청하고 계시는 분들께 인사 한번 부탁드릴게요.
水の泡にならないように私たち멜로시로です.
멜로시로 です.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멜로시로입니다.
멜로시로입니다.
제가 눈이와 눈이와 하면 설레임의 눈이와 해주시면 됩니다. 눈이와 눈이와.
설레임에 눈이 와.
감사합니다. <laughs> 저는 멜로시로에서 이너를 맡고 있는 하늘색 담당 설이라고 합니다. 세노 하면 설짱이라고 불러주세요. 세노.
설짱.
설짱.
예.
제가 하스미를 만나면 이라고 하면 하스미 도키도키라고 해주시면 됩니다. 해볼게요. 하스미를 만나면.
하스미 도키도키.
안녕하세요. 멜로우시로에서 엘프 이너 양을 맡고 있는 연분홍색 담당 하스미라고 합니다. 하스미라고 불러주세요. せーの.
하스미.
감사합니다.
멜로우 시로라는 팀의 이름의 의미랑 그렇게 짓게 된 이유가 따로 있을까요?
제가 지었는데요. 제가 처음에 설장을 보고 너무 마음에 들어서 같이 멤버를 하자고, 같이 하자고, 데뷔를 하자고 엄청 꼬셨는데 그때 이제 그룹 이름명을 생각하다가 설이가 되게 하얗단 말이죠. 그래가지고 설이를 보면 뭔가 말랑말랑한 하얀 느낌이 든다 이래가지고 이런 컨셉으로 가자 해서 멜로우 시로로 짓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은 설님이 이제 중심으로 지어진 이름이잖아요.
헉.
혹시 아, 여기에는 이제 하스미님의 사랑이 들어가 있는 <laughs> 이미지는 설님이지만 이제 사랑이 이름에 가득 담겨져 있는 이름이라고 합니다.
저의, 저의 사랑으로. <laughs>
팀을 준비하시면서 재미있었던 일화가 따로 있을까요?
벌써 웃는다. <laughs> 저희 연습할 때 갑자기 하스미가 이제 안무할 때 이제 발로 차는 안무가 많았어가지고 그때를 대비해서 갑자기 치마를 들어 올렸었는데 그, 그게 너무 웃겼어요. <laughs> 응. 왜, 왜 들어 올렸어요?
거울에 이게 다 비쳐가지고 <laughs> 아, 다행히 속바지를 입고 있었기 때문에 괜찮았습니다.
네. 맞아, 맞아.
아, 네. 속바지를 입었는지 안 입었는지 점검할 정도로 <laughs> 멜로우 시로의 팀워크가 <laughs> 죄송해요.
팀워크요?
아무튼 돈독하다고 합니다.
음.
<laughs> 팀에서 담당색을 정하게 된 계기가 따로 있나요?
어, 저는 흰색이랑 하늘색 중에 고민했는데 좋아하는 색깔이 하늘색이라서 하늘색을 맡게 되었어요.
저도 원래 흰색이랑 분홍색을 고민하다가 만약에 이제 설장이 흰색을 하고 싶어질 수도 있으니까 안 겹치게 분홍색으로 골랐습니다.
여태까지 여러 번 무대를 하셨는데 가장 기억에 남는 공연이 있다면 어떤 걸까요?
저는 아무래도 오이로메 무대가 제일 생각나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긴장도 엄청 많이 됐고 뭔가 와주신 분들께도 감사한 <laughs> 마음이 있었기 때문에 아무튼 긴장이 많이 돼서 생각이 많이 나는 것 같아요.
저는 오이로메 때 기억이 아예 없습니다. 아예 없고 와쿠와쿠 투? 네, 십일월에 진행했던 와쿠와쿠 투 때가 가장 기억에 남아요. 왜냐면 제가 그날 무대를 굉장히 잘했기 때문이죠. <laughs>
그럼 지금까지 입은 의상 중 가장 마음에 들었던 의상이나 앞으로 입어보고 싶은 의상 있으신가요?
저는 그 멜로우 쿠로 할 때 검정색 셋업에 장미 초커 같은 거 달린 걸 입었었는데 그게 제일 마음에 들고 입어보고 싶은 의상은 아무래도 오리복, <laughs> 오리복을 얼른 만들어서 입고 싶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도 설이랑 같 똑같이 이제 멜로우 쿠로 때 설이가 입었던 날 빨간색이랑 검은색 체크 무늬가 섞인 옷을 굉장히 선호합니다. 그리고 설이랑 마찬가지로 오리복이 너무너무 입어보고 싶습니다.
그러면 향후 오리복 계획이 있으시면 혹시 언제쯤일지 살짝 스포해 주실 수 있을까요? 계절이라거나.
리리 입에 때 네, 선보일 예정입니다.
리리베 때 멜로우 시로의 오리복 기대하겠습니다. 멜로우 시로가 있다면 멜로우 쿠로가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멜로우 쿠로는 어떤 다른 컨셉을 가지고 있는 걸까요?
저희가 멜로우 시로로 처음에 정했다가 아무래도 저희가 이제 어울리는 쪽은 아무래도 조금 추구미는 아무래도 멜로우 쿠로 같은 이제 다크 다크하고 조금 세쿠시한 그런 느낌이 있는 셀리도 좋아하고 해서 다른 버전의 우리도 보여주는 게 어떨까, 왕도만 하는 게 아니라 해가지고 키스마크라는 곡이라던가 아키시브웨이라는 곡이라던가 약간 저희의 춤 실력을 좀 보여줄 수 있고 뽐낼 수 있는 그런 걸 해보자 해서 이제 시로 버전, 쿠로 버전 이렇게 두 가지 무대를 동시에 소화할 수 있는 아이돌이 되었습니다.
그러면은 멜로우 시로라는 그룹 안에 멜로우 쿠로라는 유닛의 느낌이라고 생각하면 되는 걸까요?
뭔가 그 매, 매드메디션? 그분들이 따로 그 안에서 왕도도 하시고 이런 뭐지? 컨셉 변화를 여러 개 줘서 그룹 이름도 바꿔가지고 하시는 거 보고 어, 우리도 저렇게 하면 재밌겠다 싶어서 음, 하게 된 것 같아요.
활동을 하면서 해보고 싶은 일이 있다면 목표 아니면 희망하는 일 그런 거 있으실까요?
저는 언젠가 멜로우시로가 원맨을 하는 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뭔가 저희가 좋아하는 노래들도 잔뜩 모아서 셋리 구성하고 저희를 좋아하는 분들이 다 같이 와서 즐길 수 있는 그런 원맨을 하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도 설장과 마찬가지로 일단 첫 번째는 원맨을 너무너무 해보고 싶고 두 번째로는 부산이라던가 대구 겜바를 가보고 싶어요. 너무너무.
오히로메 후 지금까지 더 발전해 나가고 싶은 부분이 있다면 어떤 부분이 있을까요?
최근에 다른 분들이랑 겜바 하다 보면 그 그룹의 무대들도 보게 되는데 무대를 밑에서 봤을 때 다른 분들의 열정에 우리가 모자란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하게 돼서 조금 더 열심히 해보자. 그게 뭔가 열정이 모자란 것 같다? 발전해 나가고 싶다.
네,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체력이 조금 모자라는 게 가장 아쉽고요. 두 번째는 이제 과거에 이제 제가 연습생을 했을 때도 들어갈 때 랩이랑 춤만 이제 보고 들어갔어서 태어나서 한 번도 보컬에는 관심이 없었단 말이죠. 그래서 실질적으로 배워본 적이 없어서 발성법이 지금 생목을 쓰고 있는데 이것 때문에 계속 성대 결절이 약간 올 것 같은 느낌으로 계속 라이브를 진행하고 있어서 조금 노래 라이브가 여러분들한테 조금 안 좋게 들리거나 아 얘네 여-, 노래 연습 안 하나? 약간 요렇게 느껴질까 봐 그게 제일 좀 고쳐나가고 싶은 점인 것 같아요.
함께 활동하시는 분들과 응원해주시는 분들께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일단 멜로우 시로란 그룹을 찾아주시고 응원해주시고 서치해주시고 궁금해서 이제 영상도 봐주시고 저희의 이름을 기억해주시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너무 감사드리고 그걸 넘어서서 저희가 뭐 좋은 무대로 보답을 해서 저에게 더 빠질 수 있도록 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오시해는 죽음뿐.
응원해 주시는 분들께 뭔가 지, 음, 음, 제가 뭔가 많은 걸 해드릴 수 있는 건 아니지만 저를 찾아와 주시는 분들께 저는 항상 감사한 마음이 크고 열심히 해서 보답할 수 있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 항상 감사합니다.
선거 활동 <laughs> 됩니다.
보답하겠습니다.
<laughs> 멜로우시로를 좋아해 주시면 보답을 하고 싫어하면은 죽음뿐이 있을 뿐이니까 네, 죽음뿐 모두 주의해 주시길 바랍니다.
죽음뿐.
<laughs> 멜로우시로 분들이 라이브 아이돌을 하시면서 혹시 이런 게 조금 있었으면 좋겠다 했던 게 있을까요?
저는 개인적으로 유튜브 컨텐츠 다양한 영상들이 많이 있었으면 좋겠는데 얼마 전에 하스미랑도 얘기했는데 그 뭐지? 헤드셋 끼고
아이돌 분들이 다 같이 게임하는 그런 컨텐츠가 해보고 싶다. 우리가 해보자 해서 저희가 요즘 아이돌 분들을 섭외하려고 막 하고 <laughs> 있었어요.
그런 게
너무 재밌겠다.
안 그래도.
다음에 끼워주시나요?
네, 너무너무요. <laughs> 공연장 수가 그렇게 막 많은 건 아닌데 되게 매력적인 많은 아이돌 분들이 계시니까 다양한 아이돌 분들이 다양하고 좋은 공연장에서 무대를 좀 많이 하고 끼를 많이 펼칠 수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마지막으로 어떤 아이돌로 기억되고 싶으신가요?
무대에서 빛나는 아이돌? 전력을, 아, 쟤는 진짜 전력을 다한다. 전력 아이돌이다 싶은 그런 아이돌이 되고 싶어요. 음.
저는 이제 오타분들이 저를 보러 오셨다가 집으로 돌아갈 때 발걸음이 가벼워지도록 하고 싶어요. 아, 얘를 만나러 온 내 시간과 노력과 모든 것들이 헛되지 않았구나라는 거를 꼭 느껴주셨으면 좋겠는 마음이 커서 꼭 그런 아이돌이 되고 싶습니다.
저희와 함께 첫 인터뷰 해보셨는데 어떠셨나요?
사랑해요.
냅다 사랑 고백을. <laughs> 네온짱 너무 예쁘고요.
어, 이거 flirting인가요?
<laughs> 저희 섭외해주시고 출연할 수 있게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오늘 멜로우시로 분들과 함께 했는데요. 앞으로 더 많은 분들과 소통하며 이야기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감사드리고 우리 같이 인사드릴까요?
냥.
안녕. 저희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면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